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이번 주에 들어오신 마지막 분인 결혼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뚜엔바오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세 분 들어오셔가지고 마지막으로 지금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베트남 날씨는 굉장히 서늘해졌어요. 지금 내가 이제 여기 6일날 들어왔지 않습니까? 들어왔는데 그때에 비해서 이 굉장히 날씨가 이렇게 서늘해진 것 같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상당히 이렇게 날씨가 더웠고 이렇게 후덥지근하고 그랬는데 그런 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좋아졌다, 시원해졌다 이렇게 느낌이 옵니다. 이제 오늘 오전에 이제 어제 이제 결혼하셨던 한 분 오늘 오전에 이렇게 처갓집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지금 다시 또 오후에 결혼식을 진행하고 내일 또 박간이라는 지역인데 여기서 5시간 한 20분 정도 된 거리입니다. 그래서 내일 이렇게 다녀오게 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파혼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국의 신랑들은 파혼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신부들도 파혼을 함으로써 엄청난 그 정신적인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파혼은요, 한국의 신랑은 그야말로 이렇게 물질적으로만 피해를 보고 또 정신적으로 피해도 보겠지만요, 물질적으로 이제 이렇게 피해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베트남의 신부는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오늘도 내가 처갓집에 이제 다녀왔는데요. 처갓집에서 갔는데 가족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한결같이 이렇게 한국 가서 잘 살아야 한다. 그리고 신랑이 잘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순수하게 그야말로 이제 손녀 딸이라든가 아니면 딸이라든가 이렇게 조카라든가 이런 입장에서 이제 말하는 것에 이제 불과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 신부가 어떤 직장을 갖고 있었을 때, 어떤 직장을 갖고 있을 때 그 신부가 그 직장을 그만두고 이렇게 결혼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신부 입장에서 그 직장을 이제 다니다가 그만두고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결혼하게 되는데 그런 신부 같은 경우는 엄청난 피해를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파혼을 함으로써 그 직장에는 다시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것이에요.
심지어는 그 학교 선생님을 하다가 이렇게 그만둔 경우도 있었고, 한 달에 2천만 동 버는 그런 신부가 파혼을 함으로써 그 직장을 다시 갈 수가 없고 600만 동을 받는 그런 경우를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혼했다는 사실을 차마 자기 집에는 말을 못하고 이렇게 안고 가는 경우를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신랑하고 이제 전화 통화를 하면서 그 신랑이 그런 말을 해요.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파혼하면 무슨 신부한테 무슨 피해가 가느냐고 그렇게 말씀 이제 하는 걸 봤었는데 안 그렇습니다. 신부들도 굉장히 많은 피해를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파혼을 하더라도 자기 집에다는 차마 말을 못하고 상당히 제가 시간이 지났는데도 상당히 말을 못하고 이렇게 지켜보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 정신적으로 이렇게 피해를 많이 입는 것이죠. 만약에 이제 베트남 쪽에 혼인신고가 됐다고 한다면은 그보다도 훨씬 커지게 된 것이죠. 일단 그것부터 이제 혼인신고부터 이렇게 풀어야 되니까요. 일단 여기도 이제 재판을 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법원에 해가지고 혼인신고 풀려면 상당히 안 좋고, 그리고 이제 내가 만약에 <clears throat> 초혼이었다고 한다면은 재혼이 되는 거고요. 재혼이었다고 한다면 재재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결혼할 때는 그것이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결혼한 사람, 우리가 결혼을 많이 시켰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만약에 그 신부에 대해서 결혼을 한번 시켰다고 한다면은 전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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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이렇게 파혼했습니다 하고 신랑한테 고지를 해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결혼을 다시 시키는 경우라고 한다면은 그 신부는 괜찮은 신부라고 보시면 돼요. 예. 어떤 신랑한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결혼 진행이 안 됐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결혼을 시키면서 이렇게 결혼을 시켰는데 신랑이 문제가 없다, 신부가 문제가 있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 신부는 맞선장에 나올 수가 없죠. 맞선 보러 나올 수가 없고, 또 나온다 하더라도 그 신부는 결혼을 시켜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신부가 어떤 신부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한 번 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신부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베트남 쪽에서 이렇게 파혼했을 때 신부에게 엄청난 이렇게 정신적인 피해를 안겨다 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혼인신고를 했다고 한다면은 초혼이었던 신부가 재혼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긴다. 이런 걸 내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어요.
근데 이제 한국의 신랑은 그러더라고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베트남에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결혼만 했는데 그 어떤 뭐 피해가 있느냐는 식으로 말씀을 하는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보는 거지, 정신적으로. 이를 직장에 다녔다고 한다면 직장에 다닐 수도 없고 그 직장을 그만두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이제 새로 이제 회사를 퇴사하고 새로 들어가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 신부가 그 회사를 다니면 괜찮은데 그 회사에 다니지 못하고 다른 회사에 만약에 다닌다 한다면은 더 힘든 경우가 생기죠. 왜냐하면은 이제 용돈 주는 것도 안 줘버리고 이제 새로 시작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힘든 그런 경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면서요. 우리가 보면서 진짜 안타까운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이거 뭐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여기다 이제 밥을 주니까 요리 들어와서 밥 나가지 말라고.
아, 그래서구나. 그래서 이렇게 그냥 요란하구나.
응.
제가 저 파혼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파혼을 만약에 하게 되면 신부에게도 많은 상처가 되고 굉장히 정신적으로 굉장히 쇠약해지고,
맛있겠다. 애가 나 먹어 아니면 나 애가 먹어?
네가 먹어.
그리고 파혼했을 때에 자기 가족한테 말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저거 먹고 물고 나오고 두 마리.
난 편하게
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그, 응? 요리 들어가서 고기 한 마리 입으로.